1번. 잘 듣고 이어질 대답을 고르십시오.
1번,
엄리 씨, 아까 제가 뭐 물어봤는데 대답도 안 하시고 그냥 가셔서 당황스러웠어요.
2번,
전 오늘 야근해야 하는데 다들 일찍 퇴근한다고 해서 혼자 남아서 일해야 하는 줄 알았어요.
2번. 다음 중 틀린 것을 고르십시오.
타오 씨, 제가 말한 기계 확인했어요?
아, 미안해요. 다른 일 때문에 미처 확인을 못했어요.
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그러니까 좀 힘드네요, 타오 씨.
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에요. 정신없어서 그랬어요. 김 반장님이 지시한 것도 있어서 산자르 씨가 말한 것까지 확인을 못했어요. 지금이라도 확인할게요.
반장님 지시가 또 있었군요. 그래도 제가 말한 것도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알겠어요. 좀 더 신경 쓸게요.